안녕하십니까. 저는 참여정부 기획예산처 장관과 청와대 정책실장을 지낸 박봉흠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아끼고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육동한 차관에 대해서 춘천 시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육동한 차관은 기획재정부 경제정책국을 비롯한 핵심 요직을 두루 섭렵한 뛰어난 공직자였습니다. 저 역시 그의 역량을 너무나 잘 알기에 제가 청와대 정책실장으로 갈 때 바로 그를 스카우트해서 함께 갔습니다. 참여정부 초기 정책실에서 노무현 대통령의 국가 미래 비전을 설계하고 더불어 잘 사는 나라를 만드는 일에 육동한 차관은 그 중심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해 주었습니다. 특히 돌이켜보면 지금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대통령께서 잠시 탄핵 상태에 계셨을 때에도 육동한 차관은 저를 도와 국정 운영에 한치의 빈틈도 없도록 밤낮 없이 헌신하는 모습이 아직도 깊은 인상으로 눈에 선합니다. 지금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 등으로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을 해결하고 국가 미래를 굳건히 해야 할 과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육동한 차관의 그 뛰어난 지혜와 역량이 더욱 아쉬워집니다. 아무쪼록 육동한 차관이 춘천 시민의 사랑을 받고 좋은 정치인이 되어서 나라를 위해 크게 한 번 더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오기를 함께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